어제 일박 이일로 정치오락실 정재호 씨와 함께 경남 창원, 그리고 부산, 경북, 오늘 충남 이렇게 찍고 돌아왔더니 정말 많은 이슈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일 오전 열한 시 생방송을 통해 조금 더 자세히 전할 예정인데 그 사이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한번 짤막하게 정리해서 이번에도 핵심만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이종섭 도주대사의 면직안을 재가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저들이 책임을 진다, 문제가 있었다 이런 차원보다도 총선이 채 이 주도 안 남은 상황이라 악재를 사전에 차단하려고 이런 결론을 내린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심지어 최근 이런 악재가 터졌더라고요. 이십팔 일에 공식선거운동을 시작하자 윤석열 대통령이 외부 활동을 자제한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지금 정권 심판론이 우세한 상황이라 윤석열 대통령이 전면에 나오면 나올수록 비호감도만 커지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가리고 한동훈 위원장을 전면에 앞세운다는 건데, 문제는 그 스피커 또한 성능이 최악이라는 겁니다. 아무튼 지금 김건희 씨가 거의 백 일 가까이 잠수를 탄 상황인데 윤석열 대통령도 지금 나오면 실컷 두들겨 맞을 테니 그냥 한동훈 위원장으로 대체한다는 얘기고요. 하지만 한동훈 위원장 자체도 용산의 입, 그냥 대통령실의 대변인 이런 역할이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는 상황이라 이 또한 별로 효과는 없어 보입니다. 실제로 한동훈 위원장이 지금 저렇게 생색내는 거 보면 아주 기가 막히단 말밖에 안 나오는데요. 자기가 설득을 해서 이종섭이 귀국을 하고 사퇴를 했다고요? 야당 대표로서 하는 얘기도 아니고 본인이 여당 대표입니다. 여당의 비대위원장이란 사람이 애초에 도주대사 문제에 대해선 찍소리도 못 내고 이제 와가지고 저렇게 생색내는 걸 사람들이 어떻게 보겠냐고요. 그러더니 이조 심판이라면서 이재명 대표와 조국 대표를 저렇게 비난만 하고 있는데, 그래서 묻습니다. 물가 문제 어떻게 해결할 겁니까? 고물가, 고금리, 고유가 이외로도 경제성장책, 그리고 양극화 해소 문제, 지역소멸 문제, 인구소멸 문제 이런 거에 대한 해답이 뭐냐니까요. 이조 심판이 정치개혁이라고요? 저런 헛소리나 하고 있으니까 댓글이 오천 개 가까이 달리는 거고요. 그러더니 이제 막말을 계속해서 쏟아내고 있어서 연일 거친 유세라는 언론 보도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를 향해서 무슨 쓰레기 같은 이런 얘기를 했다가 뒤에 말을 갖다 붙여서 쓰레기 같은 말이다 이런 식으로 욕을 하고 있는 건데, 그러더니 한단 소리가 민주당이 니네 어차피 우리 찍을 거잖아, 그냥 잔말 말고 찍어 이거 아니냐, 그런 건방진 정치를 심판해야 된다. 아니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한동훈의 말은 한동훈의 말로 반박이 됩니다. 지금 저 얘기 그대로 본인 당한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국민의힘의 역사가 뭐였습니까? 어차피 우리 찍을 거 아니냐 그러면서 계속 선거철에 종북 세력 타령하고 무슨 간첩 얘기가 나오고 오팔육 얘기나 하고 지금도 이조 심판이라 그러고 거울 보고 본인한테 얘기하라고요, 한동훈 씨. 저게 뭐 하는 겁니까? 이래놓고 혼자 심취해가지고 흐뭇한 장면을 보면 정말 제 손발이 다 오그라듭니다. 그래서 정치를 개같이 하는 사람 타령하고, 아니 급하니까 막말을 쏟아내놓고 무슨 센 척이란 센 척은 다 하고 있습니까? 사람들이 바보입니까? 아무튼 이렇게 막말이나 하고 다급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 국힘 내부에서도 멘붕이란 얘기가 나오는 거고요. 제발 좀 그 입 좀 다물어라, 꼴도 보기 싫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그냥 일국 장관의 힘 당을 만들어라, 뭐 그렇게 부러운 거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고요. 네이버 댓글에서도 저 정도면 민주당 선대위원장 아니냐, 한동훈도 결국엔 악만 남은 거다, 민주당은 우아한데 한동훈은 우악스럽다, 이거 애들이 들을까 걱정이다, 이런 반응들이 대부분입니다. 이에 민주당에서도 즉각 반박에 나섰는데요. 지금 한동훈 위원장이 입이 쓰레기통이 되는 걸 모르냐, 이렇게 고급스럽게 반박을 하고 있고요. 다급한 심정은 이해하지만 정치 언어를 더 오염시키지 말라 이거죠. 특히 지금 한동훈 위원장 입장에선 다급할 수밖에 없는 게 성범죄 변호 후보들 문제, 역사 왜곡 막말 후보들 문제, 투기 의혹 문제, 지금 각종 논란으로 국민의힘 후보들 어수선하고 내부에서는 멘붕 오고 난리도 아닙니다. 그래서 저렇게 다급함에 그냥 아무 말 대잔치를 벌이고 있는 건데 좀 이성 좀 잃지 말아라, 이렇게 품격 있게 대응하고 있는 겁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한동훈 위원장 수준에 맞춰서 민주당 정치인들이 대응할 필요가 없는 거죠. 결국엔 셀프 디스만 계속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란 겁니다. 말 조심하자고 그렇게 본인이 국힘 내부에 당부를 했다더니 자기 스스로 막말을 해서 언론에 또 비판거리를 던져주고 있는 게 현실이고요. 심지어 한동훈 위원장 문제뿐만이 아닙니다. 인요한 씨는 이런 말을 하죠. 마피아 조직도 아이하고 그 집안 부인하고는 안 건드린다. 그러니까 조국 대표가 저거 누구한테 하는 말이냐, 바로 이런 반박이 나오는 거고요. 그동안 국민의힘에서 이재명 대표님 악마화를 얼마나 지독하게 해왔습니까? 아주 별의 별 소리들을 다 했었잖아요. 그래놓고 이제 와가지고 저런 얘기라면 도대체 뭐 어떻게 받아들이란 얘기입니까, 인요한 씨? 오히려 저렇게 비웃음거리만 되는 게 현실이고요. 지금 이수정 씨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동안 대파 논란 한 일주일 넘게 질질 끌었는데 결국 이수정 씨의 얼굴을 보면 우리들 머릿속엔 무슨 프레임만 남습니까? 윤석열 대파 팔백칠십오 원, 이것만 떠오를 겁니다. 이수정 씨가 얼굴을 드러내면 드러낼수록 윤석열 대파 팔백칠십오 원 이 얘기가 계속해서 머리에 남을 거란 거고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조지 레이코프의 코끼리는 생각하지 마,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도 평소에 프레임 전쟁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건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무리 언론에 노출이 안 되고 숨어도 이수정 씨가 입만 떼면 윤석열 대파 팔백칠십오 원이 떠오른다니까요. 주변에도 계속 이 얘기를 알릴 필요가 있는 거고요. 반복적으로 단순하게 알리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무튼 상대 반응에 맞추기 위한 발언이었다. 그게 와전이 된 거다.
해명을 한답시고 계속 대파 팔백칠십오 원 얘기를 수면 위로 올리는 게 바로 이수정 씨고요. 저 이수정 씨를 수원정에서 잡기 위해 나온 사람이 바로 민주당 김준혁 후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김준혁 후보에 대한 악마화도 계속해서 이어지려는 것 같은데 아무리 뭐라고 한들 이수정 씨에 대해선 덮고 갈 수가 없을 겁니다. 아무튼 잠시 이성을 잃어서 실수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잠시 이성을 잃어서 <laughs> 나올 말이 아닌 것 같은데요. 무엇보다 그동안 어떻게 프로파일러라고 당당하게 활동해올 수 있었던 건지 의심스럽다. 저게 어떻게 전문가냐 <laughs> 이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이수정이라는 사람이 심리에 대한 얘기라는 것 자체가 코미디 아닙니까? 이쯤 되면. 그리고 지금 은평 갑 소식도 굉장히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국민의힘 쪽에서 은평에 해준 게 뭐가 있냐 이렇게 현수막을 걸었는데 정말 거기에 답변을 하듯이 박주민 후보의 현수막을 보면 하나씩 다 저렇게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이 자체도 굉장히 재밌는 장면이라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고 있고요. <laughs> 더 웃긴 소식도 있었습니다. 영등포을 그동안 민주당 국회의원 세 번 했지만 달라진 게 있냐. <laughs> 저게 기회주의자인 김영주 씨를 옆에 놓고 확실하게 바꿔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물론 김영주 씨는 영등포 갑입니다. 근데 어쨌든 웃긴 건 영등포를 바꾸려면 사람을 바꿔야 된다면서 김영주 씨를 옆에 세워놓고 저게 뭐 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지금 자기네들도 무슨 얘기를 하는지도 모르는 것 같고요. 손발도 안 맞습니다. 지금 영등포를 바꾸려면 윤석열 대통령이랑 보조를 맞출 사람이 아니라 정권을 심판하는 거, 윤석열 대통령은 도저히 못 참겠다. 그러니까 삼 년은 너무 길다. 이런 얘기에 많은 시민들이 호응한 거 아닙니까? 저게 뭐 하는 겁니까 도대체? 심지어 나경원 씨도 웃긴데요. 이재명 대표가 동작에 가서 류삼영 후보를 계속 지원하니까 아, 왜 자꾸 동작에 오냐? <laughs> 아니, 동작에 가는 게 문제입니까? 이재명 대표가 당 대표로서 동작에 신경을 많이 쓰는 게 그렇게 불안합니까 나경원 씨? 한마디로 이게 속내를 드러낸 거죠. 이러니 오죽하면 네이버 댓글에서도 아니 선거 유세 도우러 오는 게 뭐가 동작 주민을 우습게 하는 거냐? 그렇게 따지면 한동훈도 동작 주민 우습게 하는 거냐? 그리고 나경원 씨가 과거에 했던 얘기들 토대로 엄청난 비판이 이어지고 있고요. 실제로 최근 한일 역사정의 평화행동에서 친일 반민족 총선 후보자 명단을 저렇게 정리한 바 있습니다. 여기에 대표적으로 그냥 바로 떠오르는 게 나경원 씨 아닙니까? 문재인 이뿐만 아니라 정진석 씨, 조수연 씨, 성일종 씨, 태영호 씨, 도태우 씨, 이들의 문제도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고요. 선정한 기준을 보면 반인권적 망언을 일삼아왔다든지 제삼자 변제안을 옹호하고 추진했다든지 일본군 성노예제의 진실을 부정하고 피해자의 명예를 훼손했다든지 한반도 평화를 위협하고 전쟁 위기를 부추기는 언행을 했다든지 이러한 명단을 한일 역사 정의평화행동에서 정리했단 겁니다. 이 또한 주위에도 많이 알릴 필요가 있는 거고요. 심지어 여당의 홍석준 의원은 사전투표 독려를 안 한다 이런 말을 해서 국힘 내에서도 긴급 진화에 나선 일도 있었습니다. 무려 저런 사람이 선대위 종합상황 부실장이라고 하는데요. 사전투표 독려 안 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다가 난리가 나니까 윤재옥 원내대표는 아 이거 당 공식 입장 아니다 이렇게 해명하고 있는데요. 이게 민주당이었다면 저렇게 선긋기가 됐겠습니까? 무슨 당의 공식 입장이 <laughs> 아닙니까? 하여튼 지금 국민의힘을 보면 그냥 오합지졸이라는 말밖에 안 떠오릅니다. 그러니까 서울에서도 민주당 후보를 뽑겠다는 여론이 지금 앞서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재명 대표도 공식 선거운동의 첫 주말에 서울을 집중 공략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수도권이 중요한데 야, 이 일정을 보면 정말 살인적인 스케줄이란 말밖에 안 나오는데요. 그만큼 이재명 대표가 이번 총선에 엄청난 힘을 쏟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 절박함이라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수 텃밭인 거제도 뒤집혔다. 제가 어제 부산 쪽 다섯 군데 지역을 다녀왔는데 이 부산도 지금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그리고 게다가 서울 강남을 강청희 후보 지역도 심상치가 않습니다. 주위에 전화 한 통씩만 돌리면 이번 총선에서 엄청난 역사를 쓸 수 있다고 보는 거고요. 피케이 쪽도 한번 보시면 야, 이게 된다고? 지금 실제로 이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 말실수 없이 정권 심판에 대한 메시지만 명확하게 내면 확실하게 분위기를 압도할 수 있다는 거고요. 이러니까 총선 전날까지 이재명 대표를 법원에다가 부르고 묶어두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반드시 우리가 기억을 하고 이재명 대표에게 더 힘을 실을 필요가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경호도 정말 신경 써야 됩니다. 유세 현장에서 흉기를 소지한 이십 대를 검거했다는 속보가 최근 전해졌는데 아, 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걸. 아무튼 우선 제일 급한 건 바로 심판, 사월 십일 심판의 날이라는 거고요. 이번에 심판의 날에 총선에서 압승을 하고 민주당이 역사를 하나씩 바로 잡으면서 개혁을 해나가고 그 과제들을 완수하는 과정에 불필요한 잡음들이 나오면 그건 그거대로 쳐내고 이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지역구, 특히 험지들 분위기도 심상치 않다는 건 매우 중요한 신호고요. 그러니까 다급해지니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한동훈 위원장은 말이 거칠어지는 겁니다. 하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정치 저관여층들 입장에선 저걸 뭐라고 보겠습니까? 이걸 부각시킬 필요가 있다고 보는 거고요. 내일 오전 열한 시 생방송을 통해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